저 민노총 집회 지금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금지한다고 무슨 밤샘 집회다, 쓰레기 버렸다 이런 걸로 금지시킬 수 없습니다. 민노총. 저거를 금지시킬 수 있는 방법은 집시법 5조 1항에 공공의 안녕 질서에 명백한 위협을 끼치는 집회는 금지시킬 수가 있어요. 근데 민노총 집회는 누가 주최하는 겁니까? 저 북한 김정은이 주최하는 집회입니다. 아니, 집회의 구호를, 피켓을 김정은이가 만들었잖아요. 이게 나라냐? 퇴진이 추모다, 국민이 죽어간다. 그거 김정은이가 작성한 문구입니다. 그래서 그걸로 지금이라도 당장 금지시킬 수 있습니다. 저 눈치 봐가지고 못하는데 한마디만 구호 외치고 가겠습니다. 민노총 집회를 금지하라! 금지하라!